하, 또 이게 또 우픈썰인데 여러분, 제가 저쪽 가게를 이제 나오게 되게 된 이유가 사실 그 전부터 좀 더 넓은 데를 가고 싶긴 했는데 계약이 끝나진 않았었어요. 계약이 남아있는 상태였는데 우리 건물이 팔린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사를 준비를 하는데 그 건물 주인이 우리한테 이사비 쪽으로 돈을 얼마를 주기로 하고 이제 우리는 보증금이라도 받아 나오면 되는 거였는데, 원래 만약에 이제 그 이월 달까지 주기로 했으면은 사실 아직까지 못 받았어요. 제가 그거를 어, 몇 억 되는 건 아직 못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저 소송을 걸어놨어요. 저 건물에다가 아무것도 못하게. 그래서 지금 이제 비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 공사할 때도 좀 머리가 아팠었던 게, 난 처음에 사실 오억 생각했었거든요. 아유, 오억이면은 그래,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아기새가 어느 순간부터 날 피해. 내가 그때 이제 그때 당시 안무 연습하고 좀 바빴었는데 아기새가 날 피해. 어, 어느 순간. 그래갖고 씨발 내일은 꼭 얘기 좀 해봐야 되겠다. 이게 생각보다 지금 나도 이제 통수가 나오잖아. 계산 때려보니까 어, 돈이 지금 오억이 아닌 것 같은데 씨발 이 새끼 땅주머니 찾나? 혹시 여자가 생겨서 씨발 집을 사줬나? 뭐 온갖 생각 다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음날 이제 집에 띡 들어갔는데 어, 집에 있더라고. 근데 자고 있더라. 그 깨웠더니 술이 떡이 된 거예요. 그래 그 다음날 이제 일어나가지고 난 잠도 안 자고 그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어나는 동안 딱 일어나더라고. 아, 무서부라니 왜 앉아있는데. 야, 아니 나랑 얘기 좀 하자. 앉아봐라. 그랬더니 니 솔직히 말해라. 니 여 지금 얼마 들었는데? 이랬더니 얼마 안 들었는데 왜 그러나 자꾸 이러는 거야. 말투를 이렇게. 그래가지고 야, 오늘 그 니 지금 나한테 말 안 하잖아. 그럼 니랑 나랑 어, 저 해운대 바닷가 가서 어, 일단 어, 니부터 뛰 드는 거 보고 내가 뛰 들게. 어, 가자. 그랬어. 아니 그래 오억이라 생각했는데 그, 그 요즘에 뭐 코로나 이것 때문에 뭐 재료값이 오르고 뭐가 오르고 갖고 좀 많이 좀 더 들었다 이러는 거야. 좀 더 든 거 맞지? 야, 내가 얼마가 들든 나는 괜찮은데 어차피 투자니까 괜찮은데 네가 나한테 투명하게 좀 해줘라. 알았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공사해주는 사람이 낀 그 사람 있잖아. 여기 파사드 해주신 분이 그분한테 야, 스피커도 오퍼스 봤지? 이러면서 그 스피커도 오퍼스 자체 제작을 한 거예요. 스피커, 조명, 마이크, 음향 세트, 파사드 돌리는 그 디스플레이 그 전부 다 이래갖고 그 중국에서 자체 제작을 해갖고 오퍼스 로고가 띵 박혀 있는 거야. 그래갖고 저것도 보니까 어, 뭔가 약간 기업 같고 뭔가 뿌듯한 거예요. 어, 그래. 아니 돈이 좋다 야. 난 순진하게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씨발. 그리고 이제 오픈 준비가 이제 다 됐는데 손님이 노래를 하든지 아가씨가 노래를 하면 하울링이 하울링이 뒤집어지게 생기는 거예요. 스피커에서 하울링이. 그래서 오픈날 노래를 거의 좀 못하고 거의 끝을 냈어. 그리고 그 다음날 불렀어. 그 여기 담당했던 사람을 또 불렀더니 뭐 조, 저거 또 조절해가지고 나보고 마이크 테스트 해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 내가 테스트를 하면 안 됐었는데 내가 해운대 연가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여섯 키 다운해갖고. 그러니까 여섯 키 다운해가 하니까 뭐 이게 가까이도 안 가고 막 이러니까 뭐, 뭐 됐겠어. 내가 테스트를 하는 바람에 하울링이 안 생기는 거예요. 어, 그래 됐어요 사장님 이래놓고 이제 보냈어. 또 그날 저녁에 장사하는데 하울링이 뒤집어지게 생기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또 이제 그 사람이 와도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우리가 이제 원래 아는 업체가 아니고 네이버에서 직접 찾아서 불렀어요. 그랬더니 이 스피커가 여기에 들어오면 안 되는 스피커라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이 지금 매장에 비해서 스피커를 두 배짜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절대 하, 하울링을 잡을 수가 없다. 아니 그럼 이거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그 이것도 모르고 지금 인테리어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 그거는 뭐 같은 동종 업계라서 말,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아무튼 설치를 초보가 하신 거라면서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랬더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랬더니 이 스피커는 치우시고 자기네 집에 그, 그거 스피커를 작은 거를 두 개를 사갖고 큰 거 한 개 작은 거 한 개 큰 거 한 개 작은 거 한 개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야. 딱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아기새가 저 쫄래쫄래쫄래쫄래 기가 하더라. 그래갖고 야, 니 일로 와봐라. 그래갖고 야, 이 스피커 이거 뭐 뒤집어지는 거라 뭐 자체 제작이라고 그랬더니 지금 저 두 개 못 쓰게 생겼는데 니 어떡할 건데? 그랬더니 아 이거 갖다 팔면 되지. 니 안 해주나 알아. 뭐 이러는 거야 또. 그래가지고 아, 아 뒷골이 확 땡기는데도 뭐 아, 어떻게 또 긍정적이더라. 아, 그래 이거 그래 내가 이거 팔 수 있나 <laughs> 이랬더니 팔 수 있다 이러는 거야. 그래 아직까지 안 팔린 거 알죠? 아직까지 저 있어. 그리고 또 문제는 마이크도 자체 제작이야. 마이크도 자체 제작인데 이제 스피커 설치하고 노래를 하는데 또 하울링이 생기는 거예요. 또 그 사람 불렀어요. 왜 그런 건데 그랬더니 이 마이크는 이 매장에 있으면 안 되는 마이크라는 거예요. 왜요? 이거는 저 콘서트장이나 그 무슨 공개 홀 같은 데서 쓰는 마이크래. 그래서 여기서 이 얘 마이크가 잡음을 다 잡아버리기 때문에 이 마이크는 절대 쓸 수 없는 마이크라는 거예요. 이 고성능 마이크를 갖다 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그 여기는 싸구려 쓰셔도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게 훨씬 노래가 잘 빨린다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싸구려 하나 줘보세요 그래갖고 그 건전지 있는 거 그거 들고 와서 부르다 어, 노래가 노래가 뒤집어 해운대 연가를 여섯 키 다운해서 불렀는데 세 키만 다운해도 고음이 이빨 올라가는 거예요. 어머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래갖고 아기새 또 불렀. 야 마이크 어차킨데 음향을 씨발 족같은 데서 해가지고 지금 어, 마이크고 지금 스피커고 진짜 어, 손해가 지금 얼마야 이게 지금.
아니 갖다 팔면 되잖아. 아니 하지 마라 진짜. 또 그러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그냥 또 참았어요. 그 갖다 팔면 된다고 생각해갖고 그 좀 긍정적으로 생각했거든. 마이크 아직 안 팔린 거 알죠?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대박인 게 있어요. 이제 완벽하게 다 세팅이 됐어. 스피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노래를 하는데 뭔가 이게 나는 노래를 못하는 사람이니까 괜찮은데 컴플레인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손님한테. 아, 마이크가 노래가 이렇게 힘들게 불리냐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래요? 그랬더니 어, 이상하네 이러고 또 그 사람 불렀어요. 왜 그런 건데? 그랬더니 저 안에 컨트롤러가 또 자체 제작이에요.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컨트롤러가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랬더니 이건 그 자체 제작이라서 이 컨트롤러 조정하는 걸 모르겠대. 쓰는 방법을 모르겠대. 자기도 조정을 해줄 수가 없대 이거를. 그래 싼 거 쓰세요 그러는 거야. 네? 그랬더니 그 싼 걸 또 갖고 와서 쓰니까 노래가 진짜 블랙홀처럼 쏙쏙 빨리는 거예요. 그럼 아기새야 이것도 갖다 팔면 되지? 그랬더니 아 갖다 팔면 되지 이러고. 그럼 씨발로 다 가서 니가 다 갖다 팔고 온나 이거 전부 다 그랬더니 아 니 진짜 욕 좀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진짜. 그, 아 알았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지금 안 팔리고 있는 거 알죠? 저 다 있어. 그러고 난 뒤에 제일 마지막에 그거야. 이제 파사드예요. 이제 파사드 이게 진짜 몇 억 주고 단 거예요. 이 파사드가 뭐냐면 포케이 화면이 지원되는 이 점 오 티 파사드예요. 엘이디 전광판 이런 게 아니라, 아, 저기 강남에 가면은 연말에 신세계 백화점이나 롯데백화점에서 막 파사드 쇼 하잖아. 그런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이제 내가 이제 이런 막 장비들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 있었어요. 씨발 진짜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다 씨발 진짜 이러면서 돈이 얼마 손해본 거 막 계산하니까 어, 부글부글 끓어 죽겠는 거야. 그래 오픈했으니까 기분 좋게, 아 그래 내가 이렇게 큰 소리 내면은 안 될 것도 될 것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오픈 일주일인가 남았었을 때였는데 우리가 최종 리허설이 잡혀 있었어요. 그때 최종 리허설이 잡혀 있어서 무대에서 최종 리허설을 하려고 하는데 파사드를 틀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곰플레이어를 여기 틀어놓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곰플레, 곰플레이어가 전환이 되면 곰플레이어 이렇게 뜨고 그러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그때까지도 아무 말 안 했어요. 근데 이제 또 중간 이 사람이 계약 조건이 영상까지 다 만들어주는 조건이었던 거예요. 영상까지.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서 갖고 왔는데 이건 허접해서 봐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영상을 가져왔냐면, 여기 내가 지금 결제해서 유료 결제해서 다운받는 거 있죠. 그 다운받아서 그냥 가져온 거예요.
작업 이런 거 일절 없이. 이게 너무 웃겨서 저는. 오픈 얼마 남지도 않아갖고. 근데 그것도 파플, 파, 그 곰플레 같은 거 두고 있으니까 띵 넘어가면 곰플레이예요. 곰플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끝난 거냐고 그랬더니 이제 자기가 할 일 다 끝났다는 거야. 그래갖고 갑자기 참아왔던 내가 울분을 터뜨리고 그날 진짜 터뜨렸어요. 아이 씨발 족같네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씨발 것들이 진짜. 내가 그랬어요. 그, 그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내가 이러는 면을 처음 본 거예요. 아이 씨발 장난하냐고 지금. 남의 돈을 씨발 어 십억 가까이 갖다 처먹었으면서 씨발 어 가게를 갖다가 아작을 내놨다면서 진짜로 뒤에 거 있죠. 다 따라다니면서 그랬어요. 화장실 가갖고 아니 씨발놈들아 이 칠은 왜 이러냐는데. 그리고 룸을 빨간색으로 이게 자주색으로 해놓은 거예요. 그래갖고 예, 이 룸은 씨발 무슨 어 여기서 뭐 구탈 일 있니? 왜 자주색으로 하는데? 뭐 그러고 이거 예 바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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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까지 수정 안 되면 나 오픈 못한다. 에이 씨발 족같아 진짜로. 집에 가버렸어요. 그 다음날 수정됐다고 나 부르는 거야. 불렀는데 약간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처럼 해놓은 거예요. 아기새 너 집에 가라. 너 집에 가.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저기요 둘 다 일로 와봐봐. 나는 이렇게 못하니까 나 고소할 거니까 돈 모르네 씹새끼들아. 난 이렇게 못해. 그랬어요. 아무 말 못하지. 자꾸 얼굴이 빨개졌어. 뭔가 불만이 가득한 얼굴. 왜 불만이 있나요? 왜 불만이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일을 족같이 해놨잖아요. 아니 지금 이게 파사드냐고 이게. 이 씨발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막 내가 욕을 뒤집어지게 해버렸어요. 그, 그냥 오픈이 늦어질 뻔 했다니까 이게. 내가 만약에 안 짖었으면 이건 오픈 못했어요. 이 이제 이게 이 우리 여기 오픈 비하인드 스토리예요. 이렇게 힘들었었어요. 오픈할 때. 어.